러시아군 블라디미르님 맞으신가요?
네, 맞습니다. 갑자기 몸이 안 좋아서 진료왔는데.
혹시 방사능이 뭔지 알고 계신가요?
방사능이요?
방사선이요.
어, 방사선이요? 네, 알고 있습니다. 방사선은 크게 알파, 베타, 감마 세 가지로 되어 있고 이 중 감마선은 인체에 들어오면 심각한 영향을 끼치죠.
네, 잘 알고 계시네요. 이 중 감마선은 투과도가 높아서 위험하고 알파선은 인체에 들어오게 되면 가장 위험합니다. 이들이 신체 장기를 피폭시킵니다.
피폭이란 건 감마선이 짧은 파장의 고에너지로 인해 인체 내부 분자에 영향을 끼치는 건 말씀이신가요? DNA 등의 분자가 영향을 받으면 조금의 염기성 변화도 큰 영향을 주기에 세포의 복제 과정에서 심각한 문제를 유발할 수 있고 이는 신체 전반의 문제로 나타나게 되죠.
왜 이렇게 잘하십니까? 맞습니다. 때문에 여러 가지 문제가 나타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런 이유로 제가 실려온 건가요? 저는 방사성에 접한 적이 없는데요.
우선 피폭을 조금이라도 억제할 수 있는 방사능 알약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어, 이 알약은
요오드 알약입니다.
방사선 피폭 시 방사성 요오드가 생성되어 호흡, 음식물 등을 통해 체내에 들어와 갑상선에 빠르게 흡수되어 갑상선에 파괴하죠. 그리고 이때 요오드와 칼륨을 복용하면은 방사성 요오드 대신 비방사성 요오드가 갑상선에 축적됨으로써 방사성 요오드의 흡수를 억제하고 결과적으로 소변으로 배설되게 하는 것을 생각하는 거군요.
그래서 노출 전 1시간에서 2시간 내로 방사능성 아니 요오드를 복용하면 방사능 요오드에 대한 노출에 의한 갑상선 암 발생 위험성을 감소시키거나 예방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근데 도대체 당신 원래 직업이 뭡니까?
아, 저는 대학원생이었습니다.
근데 왜 실려왔는지 모르십니까?
저는 이상하게 단풍이 든 숲에서 참호를 파다가 왔는데.
그 숲이 붉은 숲입니다.
붉은 숲이 뭔가요?
체르노빌 원전 사고 이후에 참사 이후로 방사능을 빨아들인 소나무들이 다 빨갛게 된 채로 죽으면서 붙은 이름입니다.
제가 <coughs> 그곳에서 참호를 팠다는 것은
방사능 덩어리 공기랑 흙, 나무 막 그런 방사능 덩어리 속에 있다고 하셨던 거죠.